안녕하십니까. 품격 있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닮고 싶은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최근 한미 방위비 분담금 에스엠에이의 공백의 장기화 때문에 안보 혈맹이자 긴밀한 경제 파트너인 한미 두 나라의 동맹이 균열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한미 방위비 분담 특별협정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주한미군 주둔 비용에 관한 방위비 분담을 위해 체결하고 있는 특별협정을 말합니다. 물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다섯 배라는 무리한 방위비 인상 요구를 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 지경까지 이를 정도로 외교를 엉망으로 한 정부의 책임이 막중하다고 할 것입니다. 북한은 삼월 한 달 동안에만 네 차례 미사일 실험 발사를 했고 대한민국 안보는 풍전등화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 정부는 미국이나 일본 같은 우방국과의 협력은 무시한 채 북한을 어떻게 도와줄까 고민만 하고 퍼줄 생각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일수록 한미동맹을 다른 어느 때보다 굳건하게 만들었던 박근혜 대통령님의 그리고 박근혜 정부의 외교가 정말 그리워집니다. 오늘 소개할 박근혜 대통령님의 연설은 이천십삼 년 오월 팔일 미국 워싱턴 디씨의 스미스소니언 박물관에서 개최된 한미동맹 육십 주년 기념 만찬사입니다. 미국은 우리의 오랜 우방국입니다. 게다가 이천십삼 년은 한미동맹 육십 주년이 되는 의미 있는 해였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은 대통령으로서 첫 해외 방문국이기 때문에 대통령님 이하 우리 정부는 많은 준비를 했었습니다. 영광스럽게도 저도 함께 할 수 있었는데 오늘 소개하는 연설 당시에는 프롬프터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대통령의 해외 방문이라는 게 너무나도 중요한 행사인데다가 그 첫 번째 나라였기 때문에 더 많은 긴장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실제 현장 연설은 순차 통역으로 진행이 됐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통역은 빼고 대통령님의 말씀만 편집했습니다. 당시 이천십삼 년 당시 뉴스나 인터넷에는 연설을 짧게 보여주기는 했지만 이렇게 그날 연설 전체를 공개하는 것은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연설에 앞서서 스미스소니언 박물관에서 우리나라의 세계적인 비디오 아티스트인 백남준 작가의 작품 일렉트로닉 하이웨이를 감상하시는 모습도 볼 수 있는데 이 행사에서 입으신 상아색 두루마기와 비취색 치마 차림의 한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저희 밝은해 광장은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정기구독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설명을 참고해 주시고 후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과 네이버 카페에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구독, 좋아요, 홍보와 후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박근혜 대통령님의 한미동맹 육십 주년 기념 만찬사 연설을 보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한미동맹 육십 주년 기념 만찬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한국에서 육십 주년은 지혜와 성숙을 의미하는 동시에 새로운 주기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대한 생일잔치를 여는데 오늘 이 자리가 바로 그 기쁨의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먼저 한미동맹이 오늘과 같이 깊은 뿌리를 내리기까지 많은 분들의 소중한 헌신을 함께 기억했으면 합니다. 한미동맹은 전쟁의 포화 속에서 시작됐습니다. 백팔십만 명의 미군 젊은이들이 조국의 부름에 응해 한국전에 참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한미동맹을 피를 나눈 동맹, 혈맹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한반도에는 대한민국의 평화와 안정을 지키기 위한 이만 팔천 명의 주한미군이 있습니다. 한미 양국의 젊은이들이 자유의 최전선에서 어깨를 맞대고 함께 경계를 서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미국인들의 헌신과 우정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미동맹은 전후 한국이 폐허에서 다시 일어나 경제 발전을 이룩하고 민주주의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항상 든든한 덧, 버팀목이 되어 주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전기도 들어오지 않았던 한국의 벽, 산간 벽지에서 땀 흘린 미국인들과 또 평화봉사단으로 한국을 찾아 지역 주민들과 땀과 눈물을 나눴던 이천여 미국 젊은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분들 가운데는 얼마 전까지 주한 미국 대사를 지내셨던 캐시 스티븐슨 여사도 있었습니다. 이렇듯 대한민국의 오늘의 성취가 있기까지 많은 미국인들의 헌신과 봉사가 있었습니다. 한국인들의 굳은 의지 그리고 근면하고 성실한 노력 위에 미국과 세계의 도, 도움이 더해져서 세, 세계적인 성공의 역사를 쓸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성공은 올바른 목표를 향한 공동의 노력이 얼마나 놀라운 성과를 거둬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대한민국은 그동안 보여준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의 도움과 우정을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저는 이제 이런 소중한 한미동맹의 토대 위에서 앞으로 한미 양국이 같이 개척해 나갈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노력해왔고 이제 한반도를 넘어 지역과 세계 평화에 대한 책임으로 그 역할과 외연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안보 분야에서 시작된 한미동맹은 경제 분야로 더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발효한 한미 에프티에이는 양국 모두에게 더 많은 교육, 더 많은 일자리, 더 많은 투자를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은 한국의 최고 투자 대상국으로서 한국의 대미 직접 투자는 미국의 대한 직접 투자를 넘어섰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조지아, 워싱턴, 캘리포니아, 뉴햄프셔 등 미국 곳곳에서 지역 경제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이제 한미동맹은 공동의 가치와 신뢰를 바탕으로 인류를 위한 이십일 세기 전략동맹으로 진화해 가고 있습니다. 이라크에서, 아프가니스탄에서 한국은 미국과 함께 평화와 재건을 위한 노력을 함께 해왔습니다. 미국 해외 봉사단의 도움을 받던 한국은 이제 미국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의 해외 봉사단을 세계 오십 개국에 파견하고 있습니다. 또 국제개발협력 사업을 통해 우리의 과학기술 육성 정책과 연구개발 시스템을 개도국에 전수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자유와 인권, 빈곤 해결과 환경 등 인류를 위한 공동 가치를 구현하기 위해 함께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문화적으로도 세계인들에게 큰 즐거움과 행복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스미소니언 박물관에서 한미동맹 육십 주년 기념 만찬을 개최한 것 역시 미국과 한국의 문화를 공유할 수 있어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저는 문화가 세계인을 하나로 만들고 평화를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은 오천 년이 넘는 역사 동안 단일 민족으로 살아온 매우 특별한 나라입니다. 그 오천 년의 역사가 만들어온 한국의 문화는 아름답고 개성적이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는 한국의 정서 위에 세계인이 함께 공유하는 예술의 가치를 더해서 새로운 예술 작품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곳 스미소니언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백남준 선생님의 작품을 보셨을 것입니다. 백 선생님의 작품은 가장 세계적이면서도 동시에 그 바닥에는 가장 한국적인 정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케이팝 가수들과 문화는 언어와 인종을 뛰어넘어 세계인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은 재능이 넘치는 한국인들의 아름다운 예술작품과 공연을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국민의 행복과 한반도의 행복 실현, 나아가 행복한 지구촌을 만드는 데 기여하는 것을 국정 비전으로 가지고 있으며, 이를 위해 문화 육성을 중요한 국정 철학으로 삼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미동맹이 추구해야 할 궁극적인 지향점도 전 인류의 행복에 기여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냉전 시대에 미국의 문화가 세계인에게 기쁨을 주었듯이 한국 문화가 인류의 행복을 여는 또 하나의 열쇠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한미동맹이 안보와 경제를 넘어 문화적으로도 세계 인류의 행복에 기여해 나갈 때 공동 가치와 상호 신뢰, 공동 번영에 기반을 둔 한미동맹은 더욱 견고하게 발전해 나갈 것으로 확신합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최근 핵 개발을 비롯한 북한의 연이은 도발은 한반도의 평화가 아직은 취약하다는 현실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국전 참전 기념비에 새겨져 있는 자유는 거저 주어지지 않는다는 말처럼 평화도 결코 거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는 지켜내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귀중한 가치인 것입니다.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 그 길로 나설 때 한민족 모두가 보다 풍요롭고 자유로운 행복한 통일시대가 시작될 것입니다. 한국 정부는 강력한 대북 억지력으로 도발에 대비하면서도 대화의 문은 항상 열어놓고 있을 것입니다. 북한이 지금이라도 도발을 중단하고 국제사회가 인정하는 올바른 변화를 택한다면 제가 구상하고 있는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를 통해 남북 공동 발전의 길을 열어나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한미동맹이 육십 주년을 맞아 우리의 우정은 새로운 여정을 시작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기 위한 도전을 시작할 것입니다. 저는 세 가지의 원대한 비전과 목표를 가지고 한국과 미국을 위한 미래의 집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첫째, 한미동맹은 자유롭고 통일된 한반도를 향한 주춧돌이 될 것입니다. 저는 한반도 분단의 역사를 극복하는 새로운 역사의 페이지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기를 희망합니다. 둘째로, 한미동맹은 역내 갈등과 대립을 떨쳐버리고 평화와 번영을 함께 모색해 나가는 동북아 협력의 기둥이 될 것입니다. 저는 동북아 지역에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 나가는데 양국이 함께 할 것으로 믿습니다.
한미동맹은 지구촌 곳곳에서 분쟁과 빈곤에 시달리고 있는 이웃들에게 평화와 번영을 제공해주는 지붕이 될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동맹이 인류의 보편적 가치를 지키는 일에 함께할 때 더욱 강건한 동맹으로 거듭날 것으로 확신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은 지난 육십 년 동안 한미동맹의 성공을 함께 이끌어 오신 주역들이십니다. 우리가 함께 꿈꾸는 앞으로의 육십 년을 내다보면서 새로운 여정을 함께 걸어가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